제이스 상대 제이스? 판테온 한 판 깔까요? 판테온 뭔가 괜찮을 것 같은데? 사실 top 판테온보다 요새는 정글 판테온이 많이 나오는 편이긴 한데 요새 무라마나가 좀 땡겨가지고 무라마나 판테온으로 한 판 가봅시다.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정복자 제이스? 나닉 들고 올 줄 알았는데 정복자 제이스네. 근데 우리 팀 조합 좀 좋은데? 원래 도란 방패가 맞긴 한데 이거 어차피 점화까지 들고 왔으니까 그냥 도란검 스타트하자. 어? 일 렙 더블유 찍을게요 그냥. 일단 난 죽은 것 같아. 살면 더 좋고? 이걸 살아? 더 들어가기는 좀 나쁘지 않나? 일단 저는 스펠 아껴가지고 괜찮긴 해요. 물론 일 레벨 W를 찍어버리긴 했지만 일 레벨이 사실 좀 걱정이네. 아야,
만일 죽더라도 인간으로 죽는 영광을
여기까지? 와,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 잠깐만. 삼 레벨까지는 그냥 쭉 받아 먹을게요. 삼 레벨 찍혔으니까 한번? 프리징? 천천히.
항복을 받아내리.
플래시 아까 썼지? 뭔가 썼을 것 같아. 인베에서. 저는 풀 스펠이기 때문에 그냥 시원하게 앞으로 뚫을게요.
우리를 볼 때마다 나 자신만 이
연운도 하나 사가지고 가고. 아, 근데 사실 이게 이 연운이 좀 애매한 게 나중에는 괜찮은데 좀 딜 로스가 있어. 아야. 오. 앞에 뭐 왔나?
이미 지닌 능력 기도로 구하다니.
까비. 어? 이 스킬 쿨 타임 돌리고 다음번에 한번 봅시다.
저 하늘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겨주.
어? 가능? 여기 와가지고. 아, 나이스. 이러면 다행이다. 우리 팀 원 에이피 카서스라 카서스가 크는 거 나쁘지 않아요. 그래, 라인까지 다 먹어. 좋다.
저 세상으로 가기에
아, 네. 제가 이러면 씨에스가 열한 마리밖에 못 먹긴 했는데 뭐 킬 먹었으니까 괜찮아. 아, 제이스도 굉장히 공격적이다. 아야.
어? 오! 다행이다. 아무리 그래도 판테온인데 룬 쪽에 과잉성장이랑 사전준비까지 들고 와서 라인전이 좀 쉽지 않긴 하네요. 그래도 잡았으면 됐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야, 제이스가 근데 굉장히 공격적이다.
Triple kill.
아야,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
무뎌질 때
와드 박혔다. 어? 근처에 브럼인데. 천천히? 나이스. 잠깐만. 어? 어? 기절 한 번 더. <laughs> 제이스 플래시까지 빼버렸네요 이러면. 근데 이게 진짜 딸피는 최고의 어그로긴 해. 아, 근데 이거 그냥 선템 닌탑 갑시다. 상대 top 정글이 너무 센 에이디라서. 키아나 아래쪽인데? 이런 거 그냥 바로 가.
꺾을 순 없다.
여기까지만. 집 찍겠다. 오케이, 제이스 집 찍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텔포가 있네요.
심장이 뛸 때마다 찌른다.
라인 복귀할 때 맞춰서 Q skill? 막아주고. 오! 깝인데? 제이스 텔포까지 근데 좀 싸게 빼서 이런 거 궁극기로 아니면 각 한번 봐볼까?
학살 중입니다.
점화도 도니까.
비장을
잡았다. 이렇게 너무 좋은데요? 포탑골드까지 한 칸 먹고 집 다녀옵시다. 아, 근데 지금 상체가 많이 유리하긴 한데 상대 진이 칠 킬이네? 근데 전혀 지장 없긴 해.
생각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상대 정글 아래쪽. 지금?
과거 나와 함께 진격한
미안 미안 미안. 오. <laughs> 너무 아픈데요? 아, 근데 제이스도 세다. 이런 거 박을까? 나이스. 각이 너무 예뻤다. 자, 이러면은 그래도 월시까지 완성? 좋아요.
을 맛본
혹시나 제이스가 한 라인 더 먹으려고 하면은 궁극기 그냥 바로 써. 이거 못 참겠다. 되나? 살짝 애매한데? 아, 근데 아리까지 올라와서 더 들어가진 않을게요. 아리 뛰고 있나 이미?
죽었다. 이상. 아야. 어? 잠깐만, 이건 아니지. 근처에 마침 브라움이 또 있어가지고
죽음마저 실패가 아니다.
잡은 거 같죠 이러면? 오케이. 상대팀도 그렇고 우리 팀도 그렇고 백업을 좀 잘해주네. 자, 요충도 많으니까 탑타워까지 밀어주고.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무라마나까지 완성. 이제 진짜 세겠다. 어, 갈게. 되나? 잡을만 하겠다. 나이스. 좋아요. 잠깐만, 궁 써줄게. 좀 더 뒤에다 쓸 걸 그랬네, 궁. 어? 오히려 좋아. <laughs> 타이밍 이렇게 되네.
이름까지
아타칸까지 먹자고 하니까 아타칸 칩시다. 아타칸까지 먹었고 삼 코어는 그래도 좀 체력 붙은 템 갈게요.
심장
뭐 쇼진이나 가라?
성위
와, 내 카서스가 너무 잘 컸구나 지금. 일단 미드 이 차까지 밀고
땅을
이런 거 한번? 딜량 각 나오니까. 오, 딜 잘 나와요 슬슬. 먹을 수 있나 이거?
고인과 전쟁
어? 일단 잡아주고 잡고 두 명 다 잡긴 했어. 렐까지는 안되겠다. 자, 쇼진의 창까지도 완성. 굉장히 잘 컸어요 지금. 제이스랑 놀아야겠는데 나는. 뭐 제이스 혼자 있으니까 바로 뛰어갈게요. 제이스야 반가워. 잡은 것 같은데? 바로 그냥 처형시켜주고. 이 맛에 무라마나 가지. 그리웠다 이 맛. 시원시원하죠? 어? 하고 있긴 해. 괜찮니? 아이고. 어? 좋은데요?
이미 지닌 능력
여기. 와, 마무리 가능하지? 컷. 미드 가면 끝나겠는데? 그래도 어떻게 게임이 잘 왔네요. 이속 증가 받고 더블유. 딜 한번 시원하게. 이거지. 지지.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해보고 싶었던 무라마나 판테온 잘 보여드렸다. 깔끔하게 이겼네. 딜량 준수하고 좋았습니다. 지지. 이번 판은 사일러스 상대. 사일러스 뭔가 되게 오랜만에 본다. 어, 안녕? 어?
더한 고통을 맛보게 될 거다.
나 몰라 끝? 어, 빠질걸. 죽을만한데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네, 리신 아래쪽일 줄 알았는데 조금 욕심내긴 했다. 자, 그래도 뭐 스펠 안 쓰고 죽어서 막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조금 말리고 시작하긴 하는데 지장 없긴 해. 와, 근데 청갑옷을 사왔네? 청갑옷 사일러스요? 지금 천천히 합시다. 스킬 빠졌을 때? 노플. 근데 상대도 청갑옷 사와서 딜이 좀 안 박히긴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일러스가 한번 들어와 줄만도 한데? 상대 정글 뛰려나? 사 레벨 찍고 플래시 써서 그냥 잡아줄게요. 아, 근데 사일러스 상대면은 시간칼을 하나 사가지고 가긴 해야겠다. 와, 그리고 심지어 덤불조끼 사일러스예요? 이렇게까지 덤불조끼 사일러스면은 솔킬각 쉽지 않겠는데? 아니 근데 앞대시요? 미니언이 좀 많아서 근데 좀 애매하긴 하다. 근처에 비에고가 와준다 그래서 살짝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위험했어. 사일러스도 날카롭네. 아, 근데 엄청 공격적이다. 최대한 W로 딜견합시다 이거. 상대가 방템을 올려서 리신 뛰고 있나 본데? 어? 죽었다. 강화 W로 한번 씹고 궁극기까지 킬게요 그냥. 와, 오래 버티긴 했는데
처치했습니다.
변신하고. 와, 진짜 다행이다. <laughs> 핑퐁이 되긴 했네요. 이러면 포탑골드까지 먹고 집까지 빠르게 다녀옵시다. 점화 쿨타임 아무면 칠까? 이런 거 갑시다. 이렇게. 아무리 덤불조끼를 올린 사일러스지만 상성이 워낙 좋아서 포탑골드 한 칸 더 먹고 집 찍자. 한 라인 더 밀고 가고 싶긴 한데. 더블유 더블유 그냥 상대를 때리지 말고 W로 딜교환해. 뭔가 스킬 빠졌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학살 중입니다.
리신도 볼만할 것 같은데? 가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궁극기 있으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여기까지만? 어? 아, 아우솔이 날라오는구나. 와, 아우솔은 전혀 생각 못했네. 까비. 이러면 그래도 불드라까지 나왔고 세게 압박하겠습니다. 그런 것도. 아, 근데 사일러스가 프리징하는 걸 되게 좋아하네. 이거 이쪽으로 한번 크게 돌아서 모를만 하거든요, 이거 상대가. 지금. 오케이, 노플. 다이브 갈래 아니면? 가자. 아, 근데 리신 뒤에 있었네요, 역시. 빼야겠는데, 이거? 아우솔까지는 안되겠다. 상대 아우솔이 좀 잘 돌아다니네. 풀 쓸까요? 잡을만한데? 이렇게. 아우솔 또 뛰는 것 같으니까 집 찍자, 그냥. 아니요? 묶어는 놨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잠깐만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 포탑에 피가 너무 많이 빠졌어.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다행이다. 잠깐만. 뭐야? 룰루가 여기서 나와? 가긴 해야겠는데. 룰루 커져라 있어서 늦게 들어갈게요. 잡고 잡고. 좋아, 게임 비벼. 할만해. 이러면 아타칸까지 먹긴 했네요, 그래도. 근처에 뭐 리신 있나 보다. 살짝 가볼까, 아니면? 잡았고 리신까지 보자. 룰루를 먼저 봐야겠네. 저는 리신 쪽 볼게요, 이거. 바꿔주고. 어? 미드 쪽 물릴만도 하겠는데? 어이구. 이거 이러면 구도가 너무 별론데? 이거는 근데 안 들어갈게요. 다시 게임이 좀 힘들어졌는데? 궁극기 한번 켜볼까? 루시안 있을만한데? 룰루도 아래쪽이다. 살짝 갈게요.
녹여주고. 근데 이거 궁극기 빠져가지고 저는 합류하기보다 그냥 미드 밀자. 미드 미는 게 훨씬 이득이다. 이 차까지 밀었고 삼 차까지 가능? 미는 거 빠르긴 해서 그냥 쭉 밀어. 억제기까지 밀었습니다. 이득 좀 많이 봤는데 이러면? 이 게임 뭔가 쉽지 않다. 많이 불안불안한데요? 와, 루시안도 존야를 사왔어. 팔목보호대? 아이고, 죽었는데? 궁극기를 빼긴 했다? 일단 빠지고 솔방울탄으로 살기! 일단 바로만 안 나가면 돼요? 어? 어? 잠깐만 얘들아. 방금 좀 사고인데? 어이구야. 이런 판도 있는 거죠? 이걸 이렇게 지네. 까비. 딜량은 우리 팀에서 일 등 하긴 했지만 너무 아쉽게 졌네요. 오케이, 일단 지지.